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, 너희가 서로를 향해 벽을 쌓고 편을 가르며 다른 생각을 가진 이들을 멀리할 때 나의 마음은 아파온다. 좌파니 우파니 하며 이름표를 붙이고 어느 지역 출신이라며 선을 긋고 다른 의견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서로를 미워할 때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고자 했던 참된 평화로부터 멀어지고 있음을 알아야 한다. 내가 너희를 만들었을 때 각자에게 다른 모습과 다른 생각을 주었던 이유는 서로 싸우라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다름 속에서 더 큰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함께 성장하라는 뜻이었다. 마치 한 몸을 이루는 여러 부분들이 각자의 역할로 서로를 돕듯이 너희도 다양한 생각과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도록 만들어졌다는 것을 기억해라. 너희가 누군가를 향해 분노하고 증오할 때 그 마음은 결국 너희 자신을 갉아먹고 너희의 기쁨을 앗아가며 너희의 영혼을 메마르게 만든다. 그러나 용서하고 이해하려는 마음을 가질 때 너희 안에 참된 평안이 찾아오고 너희의 삶이 회복되기 시작할 것이다. 내가 원하는 것은 너희가 옳고 그름을 가리는 심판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품고 치유하는 사랑의 사람이 되는 것이며 나를 믿는 믿음 안에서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다. 오늘 너희 앞에 있는 그 사람을 비록 생각이 다르고 배경이 달라도 나의 자녀로 바라보고 존중하며 사랑할 때 너희는 내가 약속한 참된 평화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 평화가 너희 가정과 공동체 전체로 퍼져나가는 변화를 보게 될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먼저 손을 내밀어라.